2는 2, 2는 4, 2, 5, 10, 2, 7, 14, 2, 8. 할아버지, 28이 뭐지?
28 청춘이지.
래퍼 진태.
굽었던 허리가 피네, 무릎이 시리지 않네. 잊었던 사랑이 오네. 청춘이 또 한 번 오네. 내 나이는요, 내 나이는요,
28 청춘, 28 청춘, 하, 야, 야, 야.
내 나이는요, 내 나이는요.
28 청춘, 28 청춘, 하, 야, 야. 내 나이 물어보지 마세요.
좋아 좋아
나도 잊어버렸네요.
좋아 좋아
세월의 흔적이 남았지만 내 나이는 28 청춘입니다. 50이 되었고요, 70이 되겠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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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80, 90, 100살이 되어도 내 나이는 28 청춘입니다. 늙었다 하지 말아요.
좋아 좋아
애틋하게 보지 말아요.
좋아 좋아.
흰머리 늘고 주름 패여도 마음만은 젊어요.
Let's go.
하루를 더 산다 해도 10년을 더 산다 해도 마음만은 기분만은 언제나 28 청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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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et's go.
내 나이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물어보지 말아요. 내 나이 잊은 지 오래입니다. 내 나이는 28 청춘.
One more time.
내 나이는 28 청춘입니다. 진태.
세월이 흐르고 흘러 주름 패고 흰머리 늘지만 마음속 내 나의 기분은 언제나 언제나 이빨 청춘. 하루 지나고 10년이 흐르고 100년이 지나 백발이 되어도 마음속 내 나이 언제나 이빨 청춘.
내 나이 물어보지 마세요.
좋아 좋아
나도 잊어버렸네요.
좋아 좋아
세월의 흔적이 남았지만 내 나이는 28 청춘입니다. 50이 되었고요, 70이 되겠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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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80, 90, 100살이 되어도 내 나이는 28 청춘입니다. 늙었다 하지 말아요. 애틋하게 보지 말아요. 흰머리 늘고 주름 패여도 마음만은 젊어요.
Let's go.
하루를 더 산다 해도 10년을 더 산다 해도 마음만은 기분만은 언제나 28 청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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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et's go.
내 나이 물어보지 마세요.
마세요.
내 물어보지 말아요. 내 나이 잊은 지 오래입니다. 내 나이는 이팔 청춘.
One more time.
내 나이는 이팔 청춘입니다.
See you next time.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야. 김기중 님이 어떤 분이시죠?
아, 네. 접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근데 김기중 님 얘기는 안 나오고 모자 안 쓰신 분이 더 멋지다고 이렇게 창에 올라오는데, 자, 모자 안 쓰신 분은 누구예요? 자, 본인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자, 마이크 잡으시고.
네, 저는 래퍼 OJ라고 합니다. J.
오재미가 아니라
<laughs> 오제이.
오제이. 자, 두 분은 어떤 관계세요?
네네.
예.
얘기하세요.
예.
예.
이제 같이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 제 양복을 지난번에
예. 예. 마이크 바짝 대시고. 예. 예.
전혜리, 이렇게 김미성 전혜리의
예.
트로트 만만세.
트로트 만만세 나갔을 때
응.
예.
노란색 한 벌을 입었고요.
예.
이제 파란색을 입었는데 양복을 맞추러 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래퍼라고 하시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래?
오.
그럼 우리 둘이 합쳐서 콜라보 한번 하자. 그래서
아, 또 준비를 해주시는 곡이, 아, 우리 김미성 님이 이제 먼 훗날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오늘 어떻게 또 김미성 님께서 나오게 되시죠?
자, 이번에는 우리 이제 김기중 씨가 우리 김미성 언니하고 꼭 노래를 같이 한번 먼 훗날을 부르고 싶다고 저한테 부탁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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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분이서 노래를 하실 때 우리 김기중 씨가 랩을 하시고 미성이 언니가 노래를 하시고 이렇게 갈
음. 아.
그리고
거죠?
예.
2절에는 또 제가 노래를 하고요. 예.
그렇지.
당신이 날 떠난 그날 밤부터 단 하루도 반드시 누워 잠을 잘 수 없었다. 슬픔의 술 한 잔, 아픔의 술 한 잔, 외로움의 술 한 잔 마시며 오늘도 난 술잔 속에 당신을 띄워본다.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보고 가더라도 옛정에 매이지 말고 말없이 돌아가주.
Let's get it.
사랑이란 그런 것 생각이 안 하겠지만 먼 훗날 그때는 이 사람도 떠난 후일 테니까.
어젯밤 꿈속에 당신을 보았고 설레임에 가슴 안고 당신에게 갔지만 다른 사람 품속에 안겨있는 당신 모습 슬픔 안고 쓸쓸히 돌아서 오늘도 난 솔직히 당신을 띄워본다. 행여나 날 찾아왔다가 못 보고 가더라도 추억이 머물지 말고 말없이 돌아가줘요. 사랑이란 그런 걸 생각이야 나겠지만 먼 날 그때는 이 사랑도 떠난 후일 테니까. 먼 날 그때는 이 사랑도 떠난 후일 테니까. 선생님 한 번 더, 한 번 더. 먼 날 그때는 이 사랑도 떠난 후일 테니까.
야, 먼 날이잖아.
네.
오늘 우리 정말 동생이 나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줬어요. 정말 동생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동생 많은 사랑 주실 바라겠습니다.
기중기중.
기중기중 최고.
김기중.
네.
아유, 자, 오늘 감사했습니다. 우리 자, 예, 김기중님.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요번에 해주실 노래가 어떤 노래일까요, 김기중님?
네, 좋아해요, 사랑해요라는 노래입니다.
예. 야, 이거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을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직접 작품 활동도 하시고 직접 연주도 하시고 녹음실도 갖고 계시고,
네. 네. 아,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니고요. 정말.
아, 그래도 어찌 되었든 간에 본인이 얼마든지 핸들링을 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는 하시잖아요.
네네.
그죠?
네네네.
근데 악기나 이런 그 기기만 핸들링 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까지 이렇게 낚으실 줄도 아는 그런 기술도 있으시고.
제이 안녕.
<laughs> 굿바이입니까?
<laughs> 네, 오늘로 끝났습니다.
굿바이 안녕?
네.
Hello 안녕이 아니라.
네.
<laughs> 자, 노래 듣겠습니다. 좋아해요, 사랑해요. 가겠습니다. 김기중입니다.
좋아해요, 좋아해요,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처음 본 순간 알았죠, 사랑에 빠질 거란 걸. 가슴은 두근두근, 다리는 풀려버렸죠. 내 모든 걸 다 줄게요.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부족하고 부족해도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처음 본 순간 알았죠, 사랑에 빠질 거란 걸. 가슴은 두근두근, 다리는 풀려버렸죠. 내 모든 걸 다 줄게요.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부족하고 부족해도 내 사랑을 받아주세요. 당신이 원한다면 무엇이든 다 해줄게요. 내 곁에만 있어줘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과 함께라면 어디든 행복합니다. 좋아해요, 좋아해요, 당신을 좋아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와우.
김기중님은 결혼은 하셨어요?
네, 아직 안 했습니다.
올해 어떻게 되세요? 예.
돼지띠입니다.
돼지띠면 어떻게 되죠?
그냥 돼지띠입니다.
아,
네, 그냥
네.
그냥 돼지띠.
돼지띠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본인은 무슨 띠를 원하세요? 예.
저는 그냥 돼지띠면 좋습니다.
아니, 앞으로 이제 만날 여자분,
아니, 앞으로 이제 만날 여친.
소띠요.
소띠.
네.
자, 소띠 62년생 소띠를. <laughs>
<laughs> 좀 내려주세요.
아니,
<laughs>
딱 좋습니다.
61년생인가? 아니 6일이 소띠시지?
네. 저기 59년.
네, 6일이 소띠예요.
자, 6일 소띠 되시는 분들은 <laughs>
네, 59. 네, 반갑습니다. 제가 59 돼지입니다. 네.
나는 안 되겠어요?
네. 6일이면 가능하세요. 네, 네.
아니, 6일은 안, 아직 아니고. 아유, 진짜.
어려서 안 돼요.
<laughs> 아, 연상의 연을 좋아하는구나.
어린 사람 안 받아요.
아유.
<laughs> 우리 김기중
<laughs> 자,
네.
친구는 항상 그 자기 그 생업이 또 있잖아요. 또 열심히
어떤 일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정말 필요한 자동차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무리 알아봐도 승인이 안 나네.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
자동차를 사려면 현금으로도 사고 할부로도 사고 리스로도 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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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차를 사고 싶은데 현금은 좀 부족하신데 리스로 차를 사고 싶으신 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신용 때문에 승인이 안 나실 때 저한테 연락이 오면 제가 그 차를 사서 사업이 번창할 수 있도록 꼭 승인을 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아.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헬퍼시구나.
훌륭한 젊은이에요.
네네네. 네.
아이고, 그래요.
<laughs>
사기꾼은 아니고요. 네.
예.
아니, 그럼. <laughs>
자, 우리 은정러브님께서 방송하느라 수고 많으십니다 하셨는데, 김기중님 노래 참 잘 부르시네요. 노래 잘 들었어요. 대박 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되세요. 짝짝짝짝 하면서 장미를 아주 많이 보내주셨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김기중님과 함께 하고 있고요. 또 어떤 글들이 또 이렇게 올라오는데, 우리 또 부구코코님께서도 멋진 노래 잘 들으면서 집으로 고고싱 한다네요. 예. 그래요. 우리 코코님 운전 조심해서 하고 가시고요. 늘 좋은 생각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가수 우리 김기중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28청춘 좋아해요 사랑해요. 그리고 이제 엔딩곡 불러주실 노래가, 예, 예, 괜찮습니다.
대표님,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시간이 할애된다고 하면 제가 경연이 요새 되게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경연이 아니면 이 노래는 100% 뜬다 라고 생각을 했던 노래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아, 어떤 노래입니까, 그게?
근데 그 노래를 꼭 불러보고 싶습니다.
예. 한번 해보세요. 그럼 어떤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이게 로비는 아니고요.
예, 예.
네, 행두기님이 부른
아니, 내가 이제 그 얘기 하려고 했는데 우리 김기중 씨가 가수 행숙이님의 아주 팬이라고.
너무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laughs> 오늘 오빠야 노래 부르고
그래서
아니, 제발 노래만 좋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싶다고.
<laughs> 그러면 좋습니다. 한 곡 좀 들려보도록 하죠. 예.
<laughs> 네.
준비됐습니까?
네.
예, 준비됐으면 자, 주세요. 갑니다.
유.
혀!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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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스, 스.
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노래하며 즐겁게 살아요.
잘한다.
세상사 시시때때로 바뀌고요. 시계는 똑딱똑딱 춤을 춥니다. 하루가 힘들어도 내일이 있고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옵니다. 누나야 누나야 우리 우리 웃으며 살아요. 누나야 누나야 우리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예.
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노래하며 즐겁게 살아요. 세상사 시시때때로 바뀌고요. 시계는 똑딱똑딱 춤을 춥니다. 하루가 힘들어도 내일이 있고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옵니다. 누나야 누나야 우리 우리 웃으며 살아요. 누나야 누나야 우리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우리 우리 행복하게 살아요.
어때요, 우리 그 김기중님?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보시니까 소감이 어떤 것 같아요?
한 20분 전에 누나가 얘기했던 정말 출연하고 싶었던 프로였거든요.
네. 네. 네.
도대체 저기 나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 저길 나가지?
음.
음.
라는데 소원 이루어서 한 달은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음.
아.
<laughs> 쭉 행복하시고요.
<laughs>
언제 시간 되시면 진짜로 한번 더 모셨으면 좋겠어요. 예.
아, 네.
오.
다른 어떤 그렇게 퍼포먼스도 좀 이렇게 만들고 또 연출적으로라도 뭘 좀 만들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우리 오제이님은 이렇게 노출이 좀 되면 괜찮을 것 같아.
네네. 오, 부럽다.
예.
부럽다.
아니 진짜로 대야창에서 하는 것도 그렇고 또 우리 그 래퍼 이 랩을 우리 성인가요 또 접목시키는 것도 아까 김기중 씨가 우리 김미성님하고 했던 그런 형태로 그것도 굉장히 하나의
네.
음.
새로운 장르를 개척해 나가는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신선했어요. 음. 음.
자, 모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네요. 자, 아프지 말아요라는 곡인데, 자, 아무튼 아프지 말아요 여러분들. 자, 우리 모두들 아프지 말아요 들으면서 엔딩 멘트를 마무리 지어야 되겠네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 주세요.
그대 떠난 자리엔 우리 함께했던 세월의 흔적이 남았네요. 그대는 어떤가요? 아직도 내가 미운가요? 난 영원히 당신 머문 온기를 그리워할게요. 그대 아프지 말아요. 내 사랑으로 치유가 된다면 모든 것을 바칠게요. 그럴 수 있다면 바랄 게 없겠죠. 부디 당신만은 행복해줘요.
아프지 말아요. 내가 더 아프답니다. 당신의 아픈 모습 보면서 내가 더 아프답니다. 행복만 주고 싶은데 사랑만 주고 싶은데 내가 너무 부족해서 당신이 떠나나요. 부족하지만 받아주세요. 이 내 작은 사랑을 아픔 주지 않게 사랑합니다. 당신을
시간을 돌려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은 그대여야만 해요. 또다시 아픔을 겪는다 해도, 또다시 우리에게 이별이 찾아온다 해도, 몇 세월 몇 번이고 반복된다 해도 그 사람은 그대여야만 해요. 혹 누군가 사랑을 내게 묻는다면 주저없이 그대란 말할게요. 그러니 그대도 주저하지 말고 지금 가시는 그 발걸음을 돌려 여기 나에게, 다시 나에게 향해 와줘요.
행복만 주고 싶은데,
행복만 주고 싶은데,
사랑만 주고 싶은데,
사랑만 주고 싶은데,
내가 너무 부족해서 당신이 떠났나요.
제발 가지 마세요.
부족하지만 받아주세요 이 내 작은 사랑을. 아픔 주지 않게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부족하지만 받아주세요 이 내 작은 사랑을. 아픔 주지 않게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